네, 안녕하세요. 거지왕입니다. 오늘은 강남에서 먹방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여긴 어디냐면요, 강남 아산병원 1인실입니다. 1인실. 예. 저기 보면은 왜 이렇게 선전해 주잖아요. 아니, 선전이 아니라 뭐지? 이렇게 호텔 들어가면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 자, 이렇게 호텔 들어가면은 왜 그거 있잖아요. 여기는 뭐 세면대입니다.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이야, 화장실 멋집니다. 뭐, 예? 이렇게, 화장실. 자, 이 호텔, 강남 아산병원 1인실. 네, 여기 옷장도 있고요. 네, 여기 냉장고도 있고요. 풍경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우리 아들 레고. 예. 여기 컴퓨터, 텔레비전 있고요. 컴퓨터는 제 노트북입니다. 제가 장부 정리 좀 하느라고. 그 다음에 이거 주문 들어온 거, 택배 나갈 거, 택배 나갈 거, 엄청나게 밀렸어요. 지금 택배 나갈 게. 자, 야경 한번 보시죠. 야경 한번 보시죠. 야경. 야경이 아닌가? 맞네, 야경이네. 야경. 자, 이제 우리 아들이 이제 먹방으로 넘어갑니다. 먹방. 자, 먹방 준비해 주세요. 네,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laughs> 오늘 반찬은 뭐예요? 네? 오늘 반찬은 뭐예요? 오늘 무슨 수술 받았죠? 수술 받았죠?
네.
말씀해 주세요. 무슨 수술 받았어요? 몰라요. 일단 수술은 받았고요. 우리 오늘 저기 뭐야, 파티 아니라고, 수술 받은 기념으로 파티 아니라고 탕수육에다가, 예, 소고기 탕수육에다가 짬뽕에다가 이렇게, 예, 조촐하게 이렇게, 네.
탕수육 제가
탕수육 먹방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소스 찍어야지. 소스 찍어가지고요. 소스, 네, 소스 찍어주셨으면 소스, 네. 자, 소스. 아이, 좀 전에 수술하신 분이 이렇게 막 먹으면 어떻게 해요? 의사 선생님이 조금씩 먹으라 그랬잖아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수술은 한 11시쯤 끝났습니다. 11시 끝났는데요. 2시부터 물 먹으라 그러는데 우리는 2시부터 탕수육에다가 막 그냥 이것저것 시켜가지고 먹었어요. 지금 이제 점심 먹고 저녁 먹는 겁니다. 원래는 여태까지 밥 먹지 말고요. 지금 죽이 나왔어요. 이제 죽부터 먹으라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는 먼저 파티를 한번 했어요, 벌써. 그죠? 우리 파티 했죠? 자, 말씀 좀 해주세요. 어때? 여기 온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우리 아들이 오늘 목소리가 잘 안 나오네요. 그죠? 수술을 해가지고. 그죠? 어떻게 좋아요? 여기저기 1인실 방은 어떻습니까? 1인실 방은. 강남 공기는 어때요? 아이, 왜 지금 뭘 맨날 다 좋습니다야, 좋습니다는. 어? 아, 제가 여기다가 그 뭐야, 우리, 이렇게, 예. 아, 이거, 이렇게, 아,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게 나오지? 술을 안 먹었는데. 제가 오늘 면도를 못했어요, 면도를.
지금 봐도 빨간데 뭐.
지금 봐도 빨개? 지금 빨가네, 이상하게. 술 안 먹었는데. 희한하네요.
맨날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laughs> 우리 아들이요. 우리 아들이 맨날 먹으면 이렇게 된답니다. 아, 자, 우리 아들하고 때깔 좀 하고 볼까요? <laughs> 네. 아, 사람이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아들 수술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몇 번 눈물이 글썽거렸습니다, 아버지가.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잘 돼가지고 이렇게 저기 해요. 이렇게 좋은 음식 놓고 또 먹방도 하고, 이렇게 룸 시설도 이렇게 한번 싹 보여드리고요.
너가 하고 싶대서 한 거잖아.
어저께는요, 우리가 저기 뭐야, 1인실이 없어가지고 6인실 가서 잤어요. 그죠? 6인실 가니까 어때요?
아주 별로였습니다.
아주 별로였어요? 힘들었죠? 그런, 여기 이 병원에 오기도 참 힘들어요. 예약하기도 힘들고 뭐가 힘들고 다 힘든데 또
오기도 힘들어요.
오기도 힘들어요.
시간이 몇 분 걸리냐면 시간은 몰라요.
네, 얼마나 걸려요? 몰라요? 알았어요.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행복은 먼데 있는 게 아니고 항상 지금이 가장 행복한 날이라고. 오늘 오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우리 아들하고 요번에 수술하는데 정말 복잡했어요. 뭐 코로나 검사도 받으러 가야 되고, 뭐 형 여기 그 입구서부터 뭐 절차도 까다롭고, 뭐 입원실까지 한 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기도 힘들고. 근데 제가 우리 아들하고 이렇게 서울 강남 아산병원 와가지고 뭐 간단한 수술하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은, 아, 우리 아버지 살아계실 적에 내가 왜 여기를 안 모시고 왔을까. 아, 제가 살면서 단 한 가지 미련이 남는다 그러면은 그게 남습니다. 지금은 우리 아들내미하고 이렇게 좋은 호텔 같은 방에 와가지고 이렇게, 에? 인터넷도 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는데, 아, 그때 아버지 살아계실 때는 제가 그렇게 저기가 좀 넉넉하지가 못했나, 마음이 넉넉하지 못했나, 아, 그런 것 같아요. 아버지 이렇게 좋은 병원에 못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한테도 한번 말씀드린 거는 부모님 살아계실 적에 가장 좋은 병원에 가장 좋은 호실에 모시고 가서, 예, 이렇게 캠핑도 하시고, 꼭 캠핑장을 가서 캠핑하는 게 캠핑이 아니에요, 그죠? 여기는 어디 캠핑장이에요?
병원?
강남 아산병원 1인실 캠핑장입니다. 그 저기라 그러죠? 그 뭐야 그거 호캉스, 호캉스. 호캉스. 우리는 뭐냐, 병캉스, 병원캉스. <laughs> 그죠? 병캉스 하는 집다 병캉스. <laughs> 예, 그래서 어휴, 오늘 아들이 수술실 나와가지고 회복실 있는데, 왜?
아빠
회복실 있는데, 어휴, 많이 아파하더라고요. 그래서 간호사분이 뻥 좀 놔줬어요. 그러니까 뻥 좀 맞은 놈이라서 지금 상태가 이러니까는 이해 좀 하세요.
아빠 얼굴
제가 뻥은 안 맞았습니다, 나 원래. 우리 아들이 오늘 뻥 맞은 놈입니다. <laughs> 뻥 맞은 놈 오늘 때깔도 좋아요. 이 뽕을 한두 대 맞을 땐 때깔이 좋은데 많이 맞으면 이제 이 저처럼 됩니다, 이제.
술 먹어서 그래, 술 먹어서.
자, 여기서 커트 하겠습니다.
웃겨.
행복이 인사하고. 어? 아, 우리 아들이 오늘 뽕 맞아가지고요. 뽕 맞은 놈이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에이, 뽕 맞은 놈아.